저는 초대를 할 수가 없어요.
왜요?
오버레이가 꺼져 있거든요.
그거 꺼놨냐? 아, 정말. 어, 뭐야? 뭐야, 세라 오빠 하고 있는데?
뭐?
Super Animal Royale? 혼자 하고 있는데?
혼자 하고있다고?
어!
어떻게 그럴 수 있지?
어떻게 이럴 수 있지?
나 형한테 전화해야겠다.
응, 전화해, 빨리. 그랬더니 형이 친구들이랑 하고 있어. 히읗히읗 이러면 뭐라 그럴까?
그럴 리가 없지 않을까?
그런가? 진짜 전화했어, 씨!
어, 왜?
형, 왜 혼자 해?
어? 어, 그냥 하고 있었지.
왜 혼자 해? 우리 둘 들어왔어. 그 판 언제 끝날 거야?
끝났는데?
끝났어?
어,
끝났으면은 초대받아. <laughs>
알았어.
어, 디코도 와?
어.
어,
개웃기네.
<laughs>
솔로 하면 좀 늦게 내린 다음에 그 늦게 내린 애를 따라가면 죽일 수 있던데.
맞아.
니 밑에 나 있다. <laughs>
이 밑에 나 있다.
어,
어, 저기 밑에 사람이 있었다. 10시.
기다려.
어디에?
갈수록 커지는 것 같은 건 제 착각인가요?
뭐야, 이 소리 근데?
보스파이트.
<laughs>
왜 죽었어?
때려잡아, 저 친구. 살려줘. <laughs> 한바탕 했구만, 여기.
오, 야, 야. 싸울 거야? 너 막고 있는 거 아니지?
독단 겁나 아픈데 진짜.
저 테이프 많아, 저기.
나 테이프.
오야, 야. 붙어있으면 안 돼. 붙어있으면 안 돼.
형 거기 수류탄.
와! 빵! 그거 돌아가, 돌아가. 그냥 가, 가, 가.
나대지 마라.
어, 오른쪽.
아, 부탁 제발.
쟤!
오기만 해봐.
2대1이야.
망했군.
피체 교전이 가능하지 않아? 너? 어? 기적이야! 기적이야!
아!
아이고.
아! 아, 피 너무 없었다. 괜히 굴렀다. 그냥 막 살. 아!
만약에 버티는 전략으로 할 거면 나 지금 가스 있대. 내가 싸워가지고 피를 어떻게 깎아볼게. 기다려. 왜 안 싸우지? 오야,
어머.
그게 안에, 안쪽으로. 내가 싸워볼까?
<laughs> 자살했어. <laughs> 아, 자살을 해버리냐.
하는 거니까. 야, 저 위에 뭔가 노랑 뭔가가 흰 뭔가가 있다.
아, 망할. 망할, 망할, 망할.
흰 뭔가 밑에 있다. 건강 주스. 오. 오늘 이제 샷건 못 써먹겠다. 배그에서 내 영혼을 단지였던 사이가
이 사건 아니요.
잘가.
아니, 저기서 차를 타고 있어.
누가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변했죠?
아, 음료수 다 먹고 다 먹었는데, 다 먹었는데 게임 안 끝나길래. <laughs>
역시 곤주님은 승리한다.
맞아, 곤주님은 승리한다.
곤주님.
곤주님, 나 운전 겁나 잘하지롱. <laughs> 이 사람 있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 그대로 쭉 내려. 그대로 쭉 내려.
확인, 확인. 우리랑 안 싸우는, 다른 애랑 싸우는 중. 야, 나 하나 기절. <laughs>
도망가.
야, 하나 잡았으면 됐어.
아, 개꿀 개꿀.
아, 저 갈아타다 한 방 맞아가지고. 아, 개웃기네. 아. 여러분, 이 재밌는 걸 왜 안 하는 거야?
왜 안 하는 거예요? 온다 온다, 하나 있다.
빨리 우리랑 같이 해줘.
조져버렸어.
빰바라밤밤 빰빰 빰바라밤밤
빰빠라밤밤 빰빰빰빰빠라밤빰 빠밤빰 빠라바 빠라바 빠라밤 빠밤.
빰빰 빰빰빰 아, 씨.
오버.
아, 야, 쟤 그거다. 토마스 건이다. 까비. <laughs> 재밌게 놀다가.
일단 음료수 빨리 쟁여놔야 돼. 쟁여놔야지 평화롭게 게임을 끝낼 수 있다고.
그치, 음료수. 아, 나 이거 한 번 시작하면 다 맞추고 끝내야 될 것 같아서 안 맞출래. 그거 6렙 조끼 그거 아니야? 그 햄스터볼 타고 있다는 소리 아니야?
얍.
<laughs>
아니다. 지금 저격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아니야, 중요할지도 몰라.
자러 갑니다.
냉. 하위.
수구바위 안녕. 잘 자요.
하위. 아씨, 겁나 쫓아네. <laughs> 깝치고 있어. <laughs> 으이? 아이고. 1등이지롱? <laughs> 하하.
아, 럽샷 개꿀. 살리는 게 짱이야. 아, 쓰러졌다.
뭐야, 쓰러뜨렸어.
저 위에 있어요.
야, 한 명 기절이거든요. 헤, 바다다다.
밑에도 하나 있어요.
밑에는
저 일단 여기서 잠시 구경하죠. 킬딸스 개꿀스.
위에 있거든요.
하나 쓰러뜨렸어요. 저거 죽이기만 하면 돼요.
어, 이겼다.
Yes.
딴. 갑자기 이기기 시작했다.
아.